네, 리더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행복한 금요일입니다. <laughs> 네, 리더님들하고 이렇게 아침 시간을 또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어, 제가 오늘 리더님들에게 제가 요즘 너무나 좋아하는 드라마 한 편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어, 리더님들 혹시 비즈니스만 너무 집중하셔서 못 보시는 건 아닐까요? 저만 볼까요? 어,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드라마가 스물다섯, 스물하나라는 드라마입니다. 예, 이제 토 일회 합니다. <laughs> 리더님들 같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제 깔때기잖아요. 보다 보면 자꾸만 어, 이거 암웨이인데, 암웨이에게 너무나 딱 맞는 이야기인데 하는 내용들이 많아서 제가 볼 때마다 막 가슴을 막 그 두 남녀 주인공의 그런 풋풋함도 너무 좋지만 그런 대사 대사 하나하나가 저를 엄청 많이 힐링시켜주고 제가 또 다시금 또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요. 오늘 그 대, 그 여러 가지 대사들 중에서 오늘 리더님들과 함께 제가 꼭 이야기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있어서 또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 목표를 향해 가는 길 세 번째라고 오늘 보시면 되겠거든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 많은 사람들이 그 나의 실력은 어때요? 시간에 비례해서 쭉 하고 바로 상승하기를 모두가 모두가 바라시는 거죠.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시간을 투자한 만큼 바로 실력이 모은 결과가 바로 탁탁탁탁탁탁 나타나면 너무나 너무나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어때요? 여러분 비즈니스 진행해 보시니까 목표를 향하는 가는 길이 어, 내가 이만큼 미팅을 들었는데, 내가 이만큼 탱코를 했었는데, 내가 이만큼 했는데, 어, 내가 이만큼 무언가를 했는데 그만큼 내가 원했던 만큼 결과가 팍팍팍 나오는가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암웨이를, 암웨이뿐만 아니라 무언가를 축적해가서 해가야 되는 일들을 다, 다 힘들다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왜 다 사람들이 이렇게 되기를 원하거든요. 하지만 실제 우리의 그런 꿈이 이루어지고 목표가 이루어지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요. 짠짠짠짠 이렇게 계단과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라 했냐면 껑충 껑충 뛰어올라야 된다고 하는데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실력이 쌓일 때까지 시간이 필요한 거죠. 실력이 쌓일 때까지 시간이 필요했다가 실력이 쌓이게 되면 위로 쭉 하고 올라가고 또 다시 또 실력이 쌓일 때까지 시간이 필요했다가 위로 쭉 올라가고 실력이 쌓이면 쭉 올라가고 이것이 진짜 진짜 목표를 이뤄가는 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 뭐냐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 단계, 그리고 여기 단계, 여기 단계, 올라갈 것 같은데 언제 올라가는지를 모르는 거죠. <laughs> 언제 올라가는지 모르니까 계속 내가 어디 여기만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죠. 계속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가다가 포기해버리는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길을 가는 사람이 다음 단계로 껑충하고 올라간다는 것이죠. 어, 이 이야기가 드라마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뭐랬냐면 너는 칭찬받고 싶어, 그 일이 좋아 라는 이야기도 했었어요. 저에게 암웨이는 칭찬받고 싶은 일일까요? 좋은 일일까요? 솔직히 저는 두 가지 다예요. 저는 암웨이를 통해서 누군가를 잘 도와서 칭찬도 받고 싶고요. 그리고 암웨이를 통해서 어, 저의 이런 자존감이 올라가고 저의 능력이 올라가는 거, 이런 것도 전 칭찬받고 싶어요. 그런데 이렇게 칭찬받을 수 있는 일이 저는 암웨이라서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그렇다면 이 일을 계속해. 모두가 그런 거니까. 너만 그런 게 아니고 모두가 다 이런 과정을 거칠 거니까 내가 진짜 이 일이 좋고 칭찬받고 싶고 정말 사랑하는 일이라면 끝까지 해라고, 거기에서는 펜싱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저는 그 펜싱을 펜싱으로 보지 않고 암웨이 비즈니스로 바라봤다는 것이죠. 어, 리더님 마찬가지, 어, 리더님 정말 그렇습니다. 어, 제가 그렇게 비, 길게 비즈니스는 하지 않았어요. 이제 한 거의 한 구 년, 십 년 차가 접어드는데요. 어, 항상 제가 했던 만큼의 결과로 나왔다면 저는 에프씨에이가 지금 돼 있어야 되는 거죠. <laughs> 어, 에프씨에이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막 노력해서, 어, 막 잠 안 자고 막 온갖 노력을 다 해서 더 빨리 핀업할 수 있다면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일이 암웨이가 아니더라고요. 실력을 쌓은 만큼 겸손함도 필요하고 인내력도 배워서 다음 수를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지 성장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리더님들, 어, 리더님들 오늘 하루는요, 혹시나 내가 지금 아직 껑충 단계가 아니라 왠지 이 단계에 있다 생각하신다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진짜 이 일이 너무 좋고 내가 이 일이 정말 칭찬받을 때 너무 행복하다시면 스폰서님 믿고, 그리고 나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 파트너들, 우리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쭉 나가시는, 그래서 여기 위에서 더 높이 쭉 올라가시는 리더님들이 되시기를 된다는 걸 믿으시고 오늘 하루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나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는 리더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